기온이나 습도를 재기 위해서 개방된 야외 공간에 기상관측 기기를 넣어둔 흰색 작은 집을 백엽상이라고 합니다. 백엽상의 이름과 형태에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. 나무 판자가 백 개로 이루어져 있어 백엽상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. 형태의 경우 땅에서 올라오는 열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지표면 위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높이에 설치하며 햇빛을 반사시키기 위해 흰색으로 칠하였습니다. 나무 판들의 경우 육십 도 정도 비스듬히 기울어져 있어 비나 눈을 피하고 바람이 잘 통하도록 만들어 정확한 관측값을 얻고자 하였습니다. 과거에는 이러한 백엽상에 사람이 직접 와서 관측하는 형태였지만 현재는 자동화된 기상 관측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